다들 뭐 아는 거는 뭐 밥솥으로 알고 있을 거예요. 그죠?
대부분 밥솥으로 알고 있죠.
음. 근데 그보다 더 좋은 거는 옛날부터 쌀이 재물이었어요. 그래서 재물을 곳간에 가득 채웠을 때, 그러니까 쌀이 가득 채워질 때가 가장 풍족할 때고 가장 배부를 때고, 우리네들은 쌀을 한 포대를 갖다 놓는 게 더 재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.
음.
그 터에서 먹을 녹과 재물이 늘고 불어나게 해달라고 하는 의미로 이제 가져다 놓는 경우가 있다면 쌀. 음.
밥솥보다 쌀을 갖다 놔라.
그쵸. 밥솥은 사실 따지고 보면 거기 안에다가 쌀을 부어가지고 갈 게 아니에요. 텅 비어 있는 거잖아. 우리도 쌀 갖다 놔요.
아, 선생님들도 먼저?
어, 쌀도 갖다 놓고, 그리고 봐봐. 우리는 초하루라는 게 있어. 초하루 때마다 생미를 항상 바치잖아요. 그쵸. 왜냐면은 할머니 항아리가 쌀이야.
응, 알고 있어요, 저는.
어, 그러니까 할머니 항아리가 먼저 들어오잖아요. 그 쌀이 먼저 들어오는 거지.
음.